미메시스, 그랑아리에서 펴냈습니다. 저자인 두 학자는 스무 해 넘게 공동 연구를 수행하며 미메시스 개념을 확장했습니다. 플라톤 시대 이전의 전통적 의미까지 되살리며 오늘날 사회적 행동의 구성 이론을 논합니다. 또한 플라톤과 아리스토텔레스를 거쳐 오늘에 이르기까지 부침을 겪은 미메시스의 역사를 말합니다. 문화에서의 미메시스로 시작해 사회 세계에서의 미메시스로 끝날 때까지 세 개의 장으로 구성했습니다. 사회적 미메시스 개념을 중심으로 문화, 미학, 사회과학, 교육학 등에 걸쳐 개념을 확장시키며 특히 미메시스로 인해 실천적 지평을 어떻게 확보할 수 있는지 탐색합니다.